안녕하세요. 상가 전문 뉴스의 상권 분석 전문가 이수아입니다. 오늘 제가 다녀온 매장은 인천에 위치한 타이 마사지 샵인데요. 어떤 샵일까 궁금하시죠? 그러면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짠! 우리 매장 장점에 대해서 소개할게요. 첫 번째는 이막역 역세권이라서 상권이 좋고 최신식 건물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인천에서 유일하게 방마다 샤워장이 있는 고급 샵이고요. 방 개수가 많아서 좋아요. 방이 총 열 개나 돼서 손님들한테 인기가 아주 많은 샵이고요. 방마다 샤워장이 있어서 프라이버시가 존중되는 샵입니다. 그리고 불시에 대피할 수 있는 밀실도 있고요. 그리고 관리사 숙소도 굉장히 가까워서 좋아요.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장 중요한 매출은요. 하루에 이십 개 이상, 주말은 삼십 개 이상, 총 매출액 이천오백에서 삼천만 원, 순수익은 천만 원 이상도 가능한 샵입니다. 일단 월세랑 보증금이 매우 저렴해서 인수하시는 대표님 입장에서 부담이 전혀 없는 샵이고, 권리금 조정 관련해서는 저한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